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헌법재판소가 나라의 운명을 사실상 끌고 가면서 거기서 나오는 수많은 말들이 뉴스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해주신 이강명 선생님, Super Thanks 쏴주신 인동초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수형번호 공공일공 희대의 아무 말 대잔치를 지금 연기하고 있는 윤석열을 그린 재밌는 그림들을 같이 보시죠. 자, 경기일보 유동수 화백님 만평입니다. 감방 안에서 수의를 입고 앉아있는 윤석열의 모습입니다. 티비 리모컨을 이리저리 누르다가 여기 유튜브 안 나와 라고 버럭 소리를 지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현타 올 듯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현타, 뭐 환상이나 심한 착각에 빠져서 뭔가 열심히 하고 있다가 갑자기 현실을 깨닫고 방금 전까지 자신의 모습을 후회하거나 수치스러워하는 모습을 현실 자각 타임, 줄여서 현타라고 합니다. 구치소 안에서는 티비 채널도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밖에 못 보고 보는 시간도 정해져 있대요. 윤석열이 유튜브를 못 보게 됐다는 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극우 유튜브에 빠져서 자기한테 유리한 믿음을 계속 강화해 나가고 그게 결국 이 사단을 만들어낸 측면이 있죠. 그래서 뉴욕타임즈는 이 사태를 유튜브 알고리즘이 만들어낸 최초의 내란이다라는 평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자, 일요시사 김홍기 화백님 만평입니다. 방금 전 그림이랑 비슷하죠. 쓸쓸한 한 남자의 뒷모습입니다. 한밤중 감방안 이쪽에 휴지랑 칫솔이 이렇게 딱 놓여 있고요. 거울을 마주하고 있는 이 사람 윤석열이죠. 거울 속엔 부적을 달고 있는 추한 모습의 멧돼지 한 마리가 우울한 모습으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누구냐 넌? 이라고 물으니까 거울 속 추한 자아가 나 현타라고 답합니다. 헌법재판소 재판에 첫 출석한 화요일, 의외로 공손한 태도를 보이는 모습을 보면서 감옥 안에서 며칠 동안 뭐하고 있었을까? 술도 못 먹고 유튜브도 못 보고 진짜 슬슬 현타가 온 건 아닌가라는 궁금증이 많이 일었죠. 특히 뭐 화가나 문학을 하는 분들 같으면 이런 문제는 그리고 싶고 쓰고 싶은 그런 아주 흥미로운 주제가 될 것도 같습니다. 자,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그림의 배경은 구치소 면담실, 피고인 윤석열이 변호사와 접견 중입니다. 윤이 신문을 보면서 나 대통령직 복귀하는 거 아니었어? 라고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신문 기사가 조기 대선 국면 양자 대결 여론조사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탄핵안 기각 판결 받고 관저로 돌아갈 건데 감히 대선을 염두한 여론조사를 해? 뭐 이런 투죠. 앞에 앉아있는 변호사들이 아주 난처한 표정으로 묘사돼 있습니다. 자, 제목은 다시 만난 세계. 자, 이번 탄핵 촉구 시위에서 널리 불려던 소녀시대 노래죠. 그런데 유튜브 밖이라고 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를 못 보는 윤석열이 신문을 보고 진짜 세상, 그에게는 새로운 세상을 만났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의자 뒷면을 보시면 아주 디테일하게 법무부 교정본부라고 쓰여 있어요. 교도소, 구치소 관리하는 기관을 교정본부라고 한답니다. 부디 교정이 좀 되시고 이상한 소리 좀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아유, 그게 지금 쉽지 않은 것 같죠.
자, 전북일보 기린대로 사일팔 정윤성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세 컷으로 나뉜 그림입니다. 의인화된 여론조사라는 인물이 윤 대통령 탄핵 이후 지지율 상승이라고 발표하니까 제일 앞에 이건 권성동 같죠? 빨간 옷에 국민의힘 사람들이 와 드디어라며 여로합니다. 다음 컷. 이번에는 국힘 민주당 앞서라고 발표하니까 민심이 돌아섰다라고 또 환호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컷. 김문수 양자 대결 경우 이재명의 앞서라고 하니까 분위기가 싹 바뀐 얼굴로 돌아서는 어깨를 탁 잡고 정확한 거 맞냐라고 묻습니다. 유명한 고병규 작가님의 조삼모사 그 짤 있죠? 그걸 패러디하고 있습니다. 요즘 국민의힘이 정신 못 차리고 내란을 옹호하는 듯한 헛소리를 하는 이유가 이상하게 잘 나오는 여론조사 결과 때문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여기 구석에 시사저널이라고 쓰여있죠? 뭐 이것뿐 아니라 몇몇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민주당을 앞서고 윤석열 지지율이 막 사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 여론조사는 좀 황당한 게 김문수가 여권 대선 후보 일 위고 오차범위 밖에서 이재명을 이기는 것으로 나오고 있답니다. 자, 그래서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좋긴 한데 뭔가 찜찜한 거죠. 김문수 씨는 전광훈 쪽 극우 지지자들이 미는 불안한 정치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조사를 보면 광주 호남에서 김문수 지지가 이십오 점 구 퍼센트나 나와요. 아이고, 이건 뭐 누가 봐도 이상한 거죠. 실제로 전광훈 집회에 가보면 여론전이니까 여론조사 전화 오면 나이 속이고 적극적으로 답하라고 막 선전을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여론조사가 좀 과하게 몰입한 극우층들의 의견이 과표집된 경향이 있어 보이죠. 뭐 어쨌든 민주당은 방심해서는 안 되겠지만 여론조사 이상한 건 맞습니다. 자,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 만평입니다. 피청구인 자격으로 헌법재판소에 출석한 윤석열과 국회 증인으로 출석한 행안부 장관 이상민을 양쪽으로 대조하는 그림입니다. 윤석열은 말끔하게 차려입은 모습으로 나와서 그 특유의 헛소리 장광설을 늘어놨는데 이 그림 속에서는 국회와 언론이 초갑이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월 삼일, 사일 그 밤에 그 내려진 의결을 군을 투입해서 방해했다고 한다면은 그럼 그걸로 이제 더 이상 계엄 해제 요구를 못하고 계엄이 쭉 그냥 가는 것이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어? 대한민국에서 국회와 언론은 대통령보다 훨씬 강한 초갑입니다. 만약에 제가 무리를 해서 계엄 해제 요구 의결을 못하게 한다 해서 국회가 아니라 다른 장소에서도 할 수 있고 그 이후에 얼마든지 계엄 해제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계엄을 해봐야 국회랑 언론이 갑이라서 안 될 줄 알았다. 계엄 해제 의결은 다른 장소에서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요게 이십일 일 헌법재판소에서의 발언입니다. 자, 이십삼 일은 이거 말고도 수많은 헛소리를 늘어놨습니다. 이런 윤석열의 모습에 대비해서 소방청을 동원해 전기와 수도를 끊으려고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이상민 행안부 장관은 국회에서 거의 모든 질문에 대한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계엄이 지속되던 두 시간 동안 어디 가서 뭐 하셨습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누구 만나셨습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소방청장에게 전화로 언론사 단전단수 조치 지시한 바 있죠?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언론사뿐만 아니라 선관위 단전단수 사전 계획한 바 있습니까, 증인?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뭐 했는지 기억하시나요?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조지영, 조지호 청장에게 전화했습니다. 맞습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국회의원들 끌어내려라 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이상민 증인이야말로 재범 우려 그리고 증거인멸 우려가 크고요. 그리고 혐의 또한 내란 중요임무 수행으로 주, 중합니다. 다른 이미 중요임무 종사자들이 다 구속되어 있는 형평성을 고려할 때 수사기관에서는 이상민 증인을 즉각 구속수사해야 한다라고 판단합니다. 이상민 증인 동의하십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네, 오늘의 이상민 장관의 이 비겁한 역사 죄인의 모습을 국민들은 똑똑히 기억할 것입니다.
자, 내란 혐의자들이 언론에 드러난 두 장면을 연결해서 윤석열이 언론이 갑 어쩌고 소리를 하니까 이상민이 티비를 통해 그걸 보고 입을 틀어막으라는 사인으로 알아듣고 증언을 거부하는 모습. 자, 혐의를 조사하는 과정에 체포해서 구속해두는 중요한 이유 중에 혐의자 간에 짝짝꿍으로 입을 맞추는 걸 막기 위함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감방 안에 있는데도 경호처, 뭐 김용현, 심지어는 최상목 등등과 뭔가 말을 맞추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들이 있어요. 자, 국회와 헌재에서 벌어진 동떨어진 상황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그런 의심들을 코믹하게 그려낸 만평입니다. 자, 민중의 소리 최민아 백님 만평입니다. 어제 김용현이 증인으로 윤석열과 같이 헌법재판소에 나왔어요. 자, 서로 미루고 싸움이라도 나는 거 아닌가라고 솔직히 약간 기대도 했는데 그런 일은 없었고, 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다 뒤집어 쓰는 모양새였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야, 이게 재밌다 그래도 되나? 진짜 헛소리, 거짓말, 대환장 파티였어요. 자, 계엄령을 계몽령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 의원 빼내라가 아니라 요원 <laughs> 빼내라였다. 또 뭐 군대를 투입해봐야 따르지 않을 걸 전제로 계엄을 벌인 거다. 와, 뭐 이게 말이 되나요?
저나 우리 장관이나 군 지휘관이나 다 우리 지금 실무급의 뭐 영관급이나 위관급 장교들이 다 정치적 소신이 다양하고 어떤 반민주적이고 부당한 일을 지시한다고 할 때 그거를 따르지 않을 것이라는 거는 저희들도 다 알고 있고 그런 전제 하에서 이런 그 비상계엄 조치를 하고.
아니 진짜 무슨 좀 아, 미친놈 같기도 하고 모자란 사람 같기도 하고, 저 반민주적인 명령은 군이 안 따를 거라는 걸 자긴 다 알았대요. 반민주적인 명령이라는 걸 지금 스스로 자백을 하는 꼴이죠. 그러니까 거짓말이 꼬이고 꼬여서 난리가 나는 겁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이런 꼴을 보고 있는 답답한 울분이 느껴집니다. 자, 피노키오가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만평에서는 보통 거짓말하는 정치인을 코가 길어지는 모습으로 그리곤 하는데, 이 그림에서는 작가님이 속된 말로 얼마나 빡치는지 아예 코가 길어지다 못해 윤석열, 김용현이 서로를 코로 둘둘 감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풍선 속에 김용현은 국회의원 아닌 요원 빼내라라고 한 것이다 라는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혼잡하다는 보고를 받고 사상자가 생길 수 있다는 판단하에 의원이 아니라 요원을, 그죠? 요원을 빼내라고 한 것을 김병주 국회의원이 의원을, 의원들 빼내라는 것을 통과시킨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아니 이게 무슨 개그지, 이게 재판이야. 그러니까 자기는 국회 본회의장에서 의원들 빼내라고 명령한 적 없고 투입된 특전사 요원들을 빼내라고 한 걸 현장 지휘관들이 <laughs> 잘못 알아들은 거라는 얘긴데, 와 이거 완전 바이든 날리면 시즌 투죠. 아니 요원이면 그냥 나오라고 명령을 내리면 되잖아요. 실제 국회 측 변호인이 이런 질문도 합니다. 자, 김용현과 윤석열이 짜고 뭐 대단한 변론이라도 할 줄 알았더니 뭐 순 바보짓만 잔뜩 하고 재판이 끝났어요. 다시 그림 속 윤석열은 긴 꼬리를 늘어뜨린 도마뱀같이 묘사돼 있고 궤변과 책임 전가로 꼬리를 잘라내는 모습입니다. 아이고, 거짓말도 거짓말이지만 윤석열은 김용현에게, 그리고 김용현은 이미 신세 조져버린 휘하 지휘관들에게 다 책임을 전가하고 떠넘기는 그런 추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인스타 오댕구육 전종원 화백님 만평입니다. 역시 피노키오처럼 거짓말할 때마다 코가 길어지는 그런 묘사인데 앞에 그림처럼 작가의 <laughs> 깊은 빡침이 느껴집니다. 저 거짓말들을 감당하기에는 이 그림을 그려야 하는 프레임이 갑갑하고 좁은 거예요. 그래서 한반도에서 김용현이 범인이다, 나는 모른다라는 온갖 거짓말 때문에 길어지기 시작한 윤석열의 코가 하늘을 뚫고 우주로 나아가고 있고, 그리고 위아래에 개사한 노래 가사가 하나 있습니다. 하늘 높이 솟는 코 우리의 가슴 속 터지게 하네. 그리고 옆에 코멘트가 있어요. 이제 모두 다 일어나, 이렇게 나가죠. 그리고 이 노래의 가수는 원곡의 가수 코리아나가 아닌 코이려나라고 살짝 고쳐서 쓰고 있고요. 자, 이 노래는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공식가요 손에 손잡고를 개사한 겁니다.
야, 그리고 알토란 같이 끝까지 가죠. 이거 알면 최소 엑스세대입니다. 요즘 저 바보들이 헌법재판소에 나와서 쇼하는 거 보면은 아, 정말 아주 가관입니다. 저런 사람들이 이 년간 대통령을 하고 각료를 했는데 야, 진짜 나라가 안 망한 게 신기할 지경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